아.
Hi hi.
어, hi hi.
Hi hi. 반갑고 안녕하세요.
근데 오 분 매너 안 지키나요? 오 분 전에 올 거라 생각했는데 우리 십 분 전에 준비했는데.
제가 볼 때는 빨리 오신 분들은 아직 스트리머에 적응을 못 하신 게 아닌가.
맞아, 스트리머 타임이 맞아요. 스트리머 타임이 딱 있는데.
죄송한데 너블 씨가 스트리머에 관해서 얘기할 정도로 방송을 키시긴 하나요? 정말 양심이 뒤지신 거 아닌가요? 방송이나 좀 키세요.
와, 근데 맞는 말.
내 방 투수들도 뭘 안 하는데 왜 니네들이 지랄하세요?
아니, 당신 팬입니다. 왜 지랄하면 안 돼요?
맞습니다. 팬입니다. 너블님 사인해주세요. 너블님, 너블님 저 사인해주세요. 너블님, 너블 사진 찍어주세요. 너블님, 너블님 사인해주세요. 너블님 저희 사인해주세요. 저 들어가면 청소기 줄 테니까요. 너블님 저 팬이에요. 저 너블님한테 트위터 썼어요.
채팅창 불났잖아요.
다들 역시 한 도라이들 하시네요.
안녕. 나는 새옴.
들어갑니다. 과제 발표 들어갑니다.
좋습니다. 과제 발표 들어갑니다. 자, 여러분. 자, 안녕하세요. 제이 회 스발전의 진행을 맡은 새옴이라고 합니다. 자, 우선 참여해주신 스트리머분들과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번 스발전이 이제 저번에 일 회를 했었고 이 회인데 저번과는 살짝 다른 진행이 추가가 됐어요. 첫 번째, 방송을 키면 더 좋지만 특정한 사유가 있다면 키지 않으셔도 좋고요. 두 번째, 지각 시 참여자 모두에게 싸대기 한 대권이 주어집니다. 자, 세 번째, 찐틀이 나오면은 대가리를 부수고요.
방금 뭐가 왔다 갔다 했는데?
아, 오케이 오케이.
자, 멤버별 티어, 이거는 저희가 미리 사전에 공지가 됐었죠?
그렇죠.
자, 삼 티어들이 팀장이 되어서 A, B, C로 그룹을 나눕니다. 자, 라운드 진행 방식은 일 팀 대 삼 팀 싸우고 삼 팀 대 이 팀 싸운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점수가 높은 사람들 두, 두 팀이 결승전으로 삼 판 이 선승을 합니다.
네.
자, 그럼 게임 규칙 시작을 하고요. 맵 밴은 게임 시작 전 각 팀당 맵 하나씩
자꾸 지나가요. 뭐가 자꾸 지나가요.
많이 참았어. 보도보도 쓰고 싶었다고.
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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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써? 써도 돼? 오케이. 자, 보도보도! 감사합니다. 이상 설명이었고요.
씨발, 새옴 씨발.
와, 와, 새옴이.
조졌다, 조졌다.
네네네.
시야 확보 중.
어, B, B 소리.
B
우리 찍혔고, B, B, B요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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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다수. 나랑 재원, 아, 나랑 재원 갇혔어. 나이스! 시장에도 하나. 와! 갓대들! 같이 들어가자. 나이스! 갓대들 뭐야! 성신이 형 사인해주세요! 성신이 형 팬이에요! 성신이 형 사인해주세요! 성신이 형 사인해주세요!
너무 멋있다.
공삼영 귀여워.
공삼공 큐.
공삼영이 뭐냐, 공삼영이.
재원님도 좀.
새옴이가 잘하긴 해.
아, 제발 그러지 말라고.
야, 우리 팀이야, 우리 팀이야. 안돼, 안돼, 멈춰.
맞다, 맞다.
멈춰, 멈춰. 우리 팀이야. 얘 말리면 안 돼.
오.
앞질이고 습관이라서.
코끼리님! 코끼리님 움직여요! 아!
시작, 시작. 아, 나 이거 도와줘야 되는데. 아, 너무 아깝다. 얘 이거 시장 조심해. 있는데? 거기 있을 텐데.
들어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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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중간 하나 트리플 하나 있어. 낚시다리 나무.
아유.
아.
아, 아, 아.
한명 컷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뭐야, 어떻게 잡았지?
어, H 여기 하나 더.
아유, 양쪽.
아니, 하나 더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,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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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오!
오.
네?
뭐야? 찍었다. 바로 오른쪽이랑 숏 하나. 숏 하나, 언더 하나. 언더 하나 더.
오, 오, 뭐야? 라스트 오른.
칼전 칼전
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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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숏.
와!
나이스!
와, 어. 아, 그냥 우승하면 안 됨, 님들?
아, 우리는 좋지.
우리야 좋지.
우리야 좋지.
아니, 아니 코아님 정신 차려.
아, 야, 아, 야, 슬슬 졸, 졸리다, 야.
이실직고 하겠습니다. 사실 우리 한명 자고 있었거든요.
나도 잠 안 잤어. 나도 잠 한 시간도 안 잤어.
나도 세 시간 자고 일어났어.
나도 네 시간 잤어.
나도 세 시간 자고 일어났어.
아니, 단판으로 하고 우리 새옴이 빨리 빨리 피고 오셈 지금.
그럼 단판으로 할까? 아, 무슨 소리야? 아, 그거 아니라고.
아,
손이 떨린다 해가지고.
아, 근데 나 진짜 지금 타이밍 화장실 갈라 했는데 이러면 아.
다녀올게.
일단 사이퍼 육십 갔어.
아, 눈, 왜
있다, 왼쪽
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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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나!
오!
나이스!
아니! 나!
나이스.
와, 진짜 놀랐어. 레이나 컷?
와, 저 맞아 진짜 잘 쏜다. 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어, good!
재훈님!
아주 good!
와, 우리 너무 좋은데요 지금?
와, 너무 아파. 힐 있나요, 스카시? 아, 뭐야?
아이고.
왼쪽, 왼쪽, 왼쪽. 아, 우리 팀이 아니구나. 잠깐만, 사이트. 사, 아, 토끼 사이트.
적군이
아, 아! 사이트, 사이트.
와, 마차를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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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Good! 뭐야, 김재원!
위도우 메이커.
아, 너무 좋았다.
아니, 왜 모든 걸 다 오버워치랑 연관시키시는 거야?
어, 왼쪽 각
안 지렸어.
나 좀 지리긴 했어요.
왼쪽 각에 있다, 왼쪽 각에 있다. 멍멍이 간다, 멍멍. 왼쪽 각에. 쫄로 넘어갔어, good good.
어, 난 아니네. 난 아니야.
뒤도는 거 조심.
재장전 중. 네, 출동. 실명 성공.
나왔다.
안돼.
들어가지 마, 이게. 들어가지 마.
히! 히!
오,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당신의 시 덕분에.
엄청 침착하다.
오, 포탑
예.
<laughs>
당신의 힐 덕분에 살았습니다.
Good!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너무 아깝다. 와, 이거 내가 미안.
이야, 코아님 잘 쏘네.
응, 코아 잘 써? 아, 까비.